저는 꿈속에 항상 무당이었습니다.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굿을 하고 방울을 흔들며 춤을 추고 있었어요. 처음에는 그냥 이상한 꿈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어느 날 꿈에서 아파트 복도에서 굿을 하듯 몸을 움직이고 있었는데 갑자기 뒤에서 무당 옷을 입은 사람이 제 앞으로 다가왔어요. 제 의지와 상관없이 그 사람을 따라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. 그렇게 꿈에서 깨어 일어났을 때 몸이 땀투성이었어요. 너무 무서워서 안 자려고 노력했습니다. 몸은 피폐해지고 인간관계도 엉망이 되기 시작했어요. 며칠 뒤 또 꿈을 꿨는데 무당 옷을 입은 사람이 제게 다가왔습니다. 그러더니 나랑 같이 가자라고 하는 거예요. 저는 싫다며 도망치다가 어딘가로 떨어졌습니다. 눈을 떴을 때 병원이었어요. 제가 발작을 했다고 했습니다. 부모님은 저를 데리고 무당집으로 갔어요. 무당은 저를 보자마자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. 신병이야, 이미 늦었어. 막을 수 없어. 부모님은 울면서 애원했지만 무당은 고개를 저으며 집으로 돌아가 라고 했어요. 집으로 돌아온 뒤부터 더 심해졌습니다. 꿈이 아닌데도 점점 방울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고 날이 지날수록 더 크게 들렸어요. 어디를 지나갈 때면 향냄새도 났습니다. 꿈에서는 더 심하게 저를 괴롭혔고 깨어나도 몸을 움직일 수 없었어요. 며칠 동안 제대로 먹지도 못해 점점 말라갔습니다. 결국 저는 신내림을 받았습니다. 피할 수 없었던 운명이었어요.